안녕하세요. 국어 가르치는 수지쌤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김수영의 풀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를 하기 전에 먼저 풀의 상징적 의미부터 아셔야 돼요. 우리 문학에서 풀은 전통적으로 민중을 나타내요. 민중. 네, 민중을 나타내는데 혹시 민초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민초? 아, 제가 민초라고 하면 <laughs> 자꾸 저희 학생들이 아, 민트초코라고 <laughs> 막 그런데 아닙니다. 제가 그 말을 듣고 나서부터 풀이든 뭐 이렇게 풀이, 그러니까 풀 말고도 뭐 담쟁이라든지 어쨌든 이런 식물을 민중에 비유한, 민중을 식물에 비유한 그런 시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그런 거 말할 때마다 제가 그런 수업을 할 때마다 민초라는 말을 할 때 제 머릿속에 계속 민트초코, 민트초코 지금 머릿속에서 맴돌아서 집중이 안 돼요, 제가. <laughs> 네, 민초는 민중을 풀에 비유했다. 그러면 민중을 왜 풀에 비유했을까요? 왜 꽃이 아니고 풀에 비유했을까? 이런 걸 생각해 보셔야 돼요. 자, 민중들을 풀에 비유한 이유는 풀들은 아무리 짓밟히고 짓밟혀도 다시 일어서는 푸르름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짓밟혀도 다시 일어나는 푸르름이라는 건 결국에는 생명력을 말하는 거죠. 생명력. 그죠? 이 풀의 생명력을 나타내기 위해서, 네, 풀의 생명력, 네, 그것이 바로 민중들의 생명력을 나타낸다. 그래서 풀은 민중을 나타낸다라는 거 그냥 상식적으로 좀 알아둡시다. 이 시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러면 이 풀의 생명력이 가장 발휘되는 때는 언제일까요? 이 민중들의 생명력이 가장 발휘될 때. 우리나라가 위기에 강하다 그러죠. 그쵸? 진짜 그래요. 우리 민중들은 항상 위기를 <laughs> 겪어왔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역사를 보면 항상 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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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기가 끝나면 또 위기, 위기, 시련, 위기, 위기 이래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위기에 강한 민족이 되어버렸는데 이 김수영의 풀도 독재 정권이라는 <laughs> 어떤 부정적인 시대상을 배경으로 하고 있다. 그래서 이 독재 정권 하에서의 어떤 풀의 생명력, 민중의 생명력을 노래한 시다라는 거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처음부터 한번 볼게요. 자, 풀이 눕는다. 자, 풀이 여기 서 있다가 누웠어요. 자, 눕는 건 플러스일까요? 마이너스일까요? 눕는 건 마이너스예요. 왜요? 누웠잖아. 그죠? 일어나는 게 플러스고 눕는 게 마이너스죠. 자, 눕는 거는요, 되게 나약하고요. 소극적이고요. 네. 아무튼 이런 부정적인, 그죠? 되게 약한 존재라는 뜻이에요. 연약하다는 거예요. 연약하다는 거. 자, 그럼 볼게요. 풀이 누웠어. 비를 몰아오는 동풍에 나부껴 풀은 눕고 드디어 울었다 이랬어요. 비 플러스일까요? 마이너스일까요? 당연히 마이너스죠. 그죠? 비 마이너스예요. 동풍도 마이너스예요. 그죠? 부정적 현실이에요. 이런 부정적 현실에 나부껴 풀은 눕고 드디어 울었어. 눕고 울었잖아. 그죠? 그럼 얘들은 어떤 애들이라고요? 플러스라고요? 마이너스라고요? 마이너스라고요. 왜? 나약하고 현실에 어떤 시련에 그냥 막 뭐 들고 일어서지 않고 그냥 바람이 부니까 누워버린단 말이에요. 그쵸? 그리고 울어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네들은 아, 소극적인 존재구나. 소극적이고 수동적인 존재구나 라는 거 알 수 있어요. 네. 그 다음에 날이 흐려서, 날이 흐린 것도 당연히 마이너스 현실이겠죠. 그쵸? 이 마이너스 현실이 계속돼서 더 울다가 다시 누웠어. 자, 그럼 봐봐. 1연 전체의 내용은 풀의 소극적이고 수동적이고 나약하고 연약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쵸? 그쵸? 그 다음에 풀이 눕는다. 여기도 일단 풀이 누웠어요. 그쵸? 여기까지도 누웠는데, 근데 이제는요, 바람이 분 다음에 눕는 게 아니라 바람보다 더 빨리 누웠어요. 그쵸? 그 다음에 바람보다 더 빨리 울었어요. 그 다음에 여기가 진짜 중요한 거야. 바람보다 먼저 뭐 한다? 일어난다. 여기까지는 누웠다, 울었다 이랬어. 그쵸? 그런데 이 1연에서는 적극적이고 수동적인 존재였던 풀이 2연에서 먼저 일어나는 존재로 바뀌고 있어요. 자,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거. 이 시는 제일 중요한 점이 바로 이 풀의 성격이 변화한다는 거예요. 변화. 풀의 성격이 변화한다. 어떻게? 소극적이고 수동적인 존재에서 적극적이고 능동적 존재로 변화한다. 당연히 이건 마이너스고 얘는 플러스예요. 됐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날이 흐리고 계속 마이너스 현실이 계속돼. 풀이 눕는다. 발목까지 발밑까지 눕는다. 바람보다 늦게 누워도 그런데 어떻다고요? 바람보다 먼저 일어나고. 이거 뭐라고요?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존재로서의 어떤 풀의 생명력을 나타낸다. 바람보다 늦게 울어도 바람보다 먼저 웃는다. 자, 어때요? 플러스잖아요. 그쵸? 플러스다. 그래서 지금 이 풀의 생명력, 이 아무리 시련과 고난과 역경이 가해져도 얘가 일어나고 다시 웃는 존재로서의 풀의 끈질긴 생명력을 나타낸다고요. 됐죠? 그 다음 보세요. 날이 흐리고 계속 마이너스 현실은 계속돼요. 여기서 뭐 만약에 문제에서 풀을 둘러싼 현실의 상황이 뭐 개선된다 이렇게 나오면 안 됩니다. 왜요? 계속 현실은 마이너스야. 비가 어쩌고 동풍이 어쩌고 날이 흐리고 그리고 또 어때? 날이 계속 흐리잖아요. 그리고 날이 또 흐리고로 끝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민중을 둘러싸고 있는 현실은 변화하지 않아요. 그러면 뭐가 변한다? 현실이 변하는 게 아니라 바로 이 풀의 성격이 변하는 거다. 됐죠? 그럼 이 마이너스 현실이 계속돼요. 풀뿌리가 누웠어. 그러면 당연히 그 뒤에 한 줄을 추가한다면 어떤 말을 넣을 수 있을까요? 풀이 다시 일어난다 라는 말을 넣을 수 있겠죠. 그죠? 일어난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풀의 생명력을 강조하기 위한 것이다.
이 시의 주제가. 됐죠? 주제는 당연히 민중들의 생명력이에요. 풀의 생명력. 네, 그러면 내용은 너무 쉬워요. 너무 쉬워. 날이 흐린 거 누가 플러스라고요? 당연히 마이너스인 거 알고, 동풍 마이너스인 거 알고, 비도 마이너스인 거 알아요. 그쵸? 그러니까 여기서는 아, 풀은 플러스고 날이 흐리거나 비나 동풍 같은 것들은 마이너스구나. 이런 거 그냥 기억하시면 돼요. 그쵸? 그쵸? 여기서는 내용상으로는 어려울 게 한 개도 없어. 그냥 풀은 계속 마이너스 현실이 계속되는데 이 마이너스 현실 속에서 나약해 보이는 듯 하지만 결국엔 어떻다? 다시 일어나는 생명력을 가지고 있다. 내용은 이게 다예요. 더 할 거 없어. 그럼 이제는 표현상의 특징을 해야 돼요. 그죠? 시를 볼 때 표현상의 특징을 해야 돼요. 지금까지 내용은 아, 풀이 이렇게 소극적이고 수동적인 존재에서 아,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존재로 바뀌었구나. 그리고 사면에서는 이 풀의 강인한 생명력에 대해서 먼저 눕고 먼저 아, 뭐지? 뭐지? 늦게 누워도 먼저 일어나는, 그죠? <laughs> 아이고, 네. 그 다음에 자, 그러면 이제 내용은 끝났어. 그러면 이제부터 표현상의 특징 한다고요? 지금 이 내용은요. 풀이 눕는다, 일어난다, 눕고 울었다, 누웠다, 일어났다 계속 이 말이 뭐하고 있어요? 반복하고 있어요. 그쵸? 이 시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가 바로 반복이에요. 반복. 그죠? 반복. 그리고 반복이긴 반복인데 계속 뭔가 좀 길어지는 반복. 그리고 좀 이 반복이 계속되다 보니까 내용상으로 계속 강조가 되는 반복이에요. 그래서 그걸 우리는 점층적이라고. 점층적으로 시상을 전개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어요. 됐죠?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눕는다. 자, 눕는다, 눕는다, 일어난다, 눕는다. 이거 뭐예요? 종결어미를, 자, 종결어미가 뭐뭐 한다 이렇게 반복되고 있고요. 그리고 문제에서 또 현재형 어미를 사용해요. <clears throat> 현재형 어미를 사용해서 뭐 생동감 있게 표현하고 있다. 주제를. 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네요. 자, 그래서 이제 세 번째, 그래요. 종결어미의 반복이나 아니면 현재형 어미를 사용하여 이렇게, 그죠? 네, 종결어미를 반복하면 당연히 운율 형성의 효과가 있겠죠. 그죠? 운율 형성의 효과가 있고요. 그리고 강조의 효과도 있어요. 현재형 어미를 사용하면 뭔가 생동감, 현장감을 줄 수 있어요. 됐죠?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지금 이 풀이 울고 웃고 이렇게 한다 그랬죠. 그죠? 울고 웃는 존재는 누구예요? 사람이죠. 사람이 아닌 걸 사람처럼 표현했다. 무슨 법이죠? 의인법이에요. 그죠? 의인법. 자, 그 다음에 진짜 중요한 거. 자, 여기서 아까 풀은 플러스고, 그리고 비나 뭐 동풍이나 날이 흐린 거는 마이너스라 그랬죠. 그죠? 이렇게 플러스랑 마이너스를 대조적으로, 그죠? 이 시어들을 대조적으로 제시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뭐 웃었다, 뭐 울었다, 눕는다, 일어난다 이런 말들이 있죠. 그죠? 이것도 다 뭐예요? 대조예요. 아, 대조적 시어를 사용하여, 그죠? 네, 대조적 시어를 사용해서 뭐 시상을 전개하고 있다. 됐죠? 자, 그리고 또 어떤 얘기 할 수 있을까요?
제가 맨날 시할 때마다 얘기하는 건데 어떤 시어를 플러스다 마이너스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으면 그거는 상징적인 시어라고 해요. 상징적 시어. 여기서 풀은 플러스고 비 마이너스고 동풍 마이너스고 날이 흐린 거 마이너스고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로 표시할 수 있으면 아, 이거는 상징적인, 그죠? 상징적인 시어를 사용한 거다. 됐죠? 그죠? 자, 표현상의 특징도 다 했습니다. 지금 반복 엄청 많고요. 그죠? 그리고 점층도 있다 그랬고요. 그리고 종결어미의 반복 또는 현재형 어미의 반복 이런 말도 나올 수 있고요. 의인법, 그죠? 풀을 의인화해서 어떤 민중들의 생명력을 드러내고 있고요. 그리고 대조적, 그죠? 이 대조적 시어를 사용해서 뭐 주제를 선명하게 드러내고 있는 거죠. 그죠? 선명하게 드러냈어요. 자, 그 다음에 상징적 시어를 사용하여 이 풀의 상징성, 비의 상징성, 이게 다 상징적 인 의미의 시어. 됐죠? 상징적 의미의 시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끝이에요. 그죠? 너무 쉽죠? 지금 이런 풀같이 이렇게 상징성이 굉장히 막 뭐랄까 강한 또 뚜렷한 이런 시를 공부할 때는요, 어떤 게 플러스고 어떤 게 마이너스고 이런 것만 정리하시고 그리고 표현상의 특징 정도만 기억하시면 어떤 문제가 나와도 다 풀 수 있습니다. 다만 이 시랑 주제가 비슷한 시라든지 아니면 뭐 표현상의 특징이 비슷한 시라든지 어쨌든 이렇게 다른 시랑 비교하거나 다른 시와 이렇게 엮어서 내는 문제들은 그 다른 시까지 같이 이해하니까 조금 더 주의를 해야 되겠죠. 그죠? 공부를 우리가 이렇게 풀이라는 하나의 시만 했다면 그러면 저라면 일단 그 시대 있죠. 독재 정권의 시들 다 찾아 읽어요. 저는 실제로 저희 학생들한테 풀이 만약에 내신에 들어간다 그러면 풀이랑 유사한 주제를 담고 있는 독재 정권 하에서 민중의 생명력을 나타내는 시 일단, 그죠? 그리고 김수영 시인의 다른 시들, 그리고 이제 또 어떤 얘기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비슷한 시대의 시인데 이 시처럼 막 이렇게 상징성이 뚜렷한 시도 있고 또 그렇지 않은 시도 있단 말이에요. 그런 거랑 비교하는 어떤 그런 시들도 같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좀 공부를 할 때 폭넓게 공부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른 시들이 궁금하면요, 그 뭐 막 서점에 가면요, 뭐 현대시의 모든 것 이런 거 있어요. 저도 그 책을 사용하거든요. 현대시의 모든 것 이런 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막 다 있는 거 있잖아요. 현대시 해가지고 엄청 두꺼워가지고 막 <laughs> 모든 막 천재교육 이런 데서, 아니, 말하면 안 되나? 아무튼 그런 데서 나온 그런 두꺼운 책들, 그 책들을 한번 이렇게 뭐지? 유사한 주제 또는 유사한 시기 그리고 같은 작가 이런 것들을 묶어서 한번 쭉 읽어보는 것도 시를 공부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너무 잡소리를 많이 했네요. <laughs> 네, 네, 여러분 공부 열심히 합시다. 안녕.